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버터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가 십억 뷰를 돌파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통산 일곱 번째 십억 뷰 뮤직비디오라니 정말 경이롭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놀라운 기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열한 시 십육 분경 방탄소년단의 버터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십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곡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일에 공개되었으며 버터처럼 부드럽게 녹아들어 너를 사로잡겠다는 방탄소년단의 귀여운 고백이 담긴 신나고 경쾌한 노래입니다. 버터 뮤직비디오는 가사 내용을 극대화하는 안무와 다양한 연출 요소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곱 멤버의 머리카락을 쓸어올리는 동작, 손키스 동작, 발끝으로 걷는 스텝 등 포인트 안무가 곡의 매력을 한층 더 강조합니다. 흑백과 컬러 슈트와 운동복, 화려한 조명의 웅장한 무대와 체육관 등 대조되는 요소를 활용한 연출 방식도 눈길을 끕니다. 방탄소년단은 버터를 포함해 총 삼십구 편의 억 단위 조회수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고 조회수는 십팔억 뷰의 다이너마이트와 작은 것들을 위한 시입니다. 디엔에이 십육억 뷰, 마이크 드롭 십사억 뷰, 아이돌과 페이크 러브는 십삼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피땀 눈물은 구억 회를 넘겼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 조회수 기록이 계속해서 경신되는 것을 보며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BTS는 역시 대단해요. 버터는 정말 중독성 있는 곡이죠. 더 많은 기록을 세우길 기대합니다. 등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탄소년단의 버터 십억 뷰 돌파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방탄소년단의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